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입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보배 비로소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밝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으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헛된 우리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온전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번성과 번영을 사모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며 우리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일에 집중하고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또 짧은 인생을 사는 우리 가운데에 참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힘을 내어서 우리의 성과 우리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예음 가족들과 우리 예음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의 많은 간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가지고 있는 그 크신 계획을 발견하며 인내하며 감사함으로 그 시간들을 견딜 수 있는 우리 예음의 가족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돌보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우리 십 장 말씀입니다. 우리 십 장 전체 일 절, 일 절부터 마지막 절 삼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일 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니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훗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낳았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조상의 자손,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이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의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성경에는 우리와는 좀 연관이 없는 듯한 또 다소 생소하고 어려운 이름들이 가득 담긴 이 족보들이 자꾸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왜 이유도 없이 이렇게 족보를 길게 어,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요, 이 창세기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그런 우리의 어, 내용과 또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함께 살펴봄으로 오늘의 족보를 생각을 같이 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 사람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루시는지 이미 앞서서 창세기 사 장, 오 장의 사건들과 함께 노아 홍수와 그 이후와 어, 비슷한 그 내용들을 함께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홍수 이후에 하나님은 창조하시면서 주신 이 생육과 번성의 복을 다시 노아와 그 후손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홍수 이후에 아무것도 없는 모든 것이 다 망가져버린 그 세계의 폐허 속에서 하나님은 보존하실 뿐만 아니라 은혜를 베푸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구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음을 이 십 장을 통해서 우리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야벳과 함과 셈의, 셈의 자손들이 기록됨으로 말미암아 또 그들이 사는 또 지역과 경계를 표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여기서 등장한 야벳의 자손들 또 함과 셈의 후손들을 합치면 칠십 명이라는 인원이 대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것은 우리도 알다시피 이 완전수로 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섭리하심으로 말미암아 간섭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이가 하나 태어나고 생명을 얻는 것 자연스러운 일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이자 보존이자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 안에서 지금 노아의 후손들이 이렇게 번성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리 첫 번째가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바로 야벳의 자손들로부터 시작하는 간단한 설명입니다. 이들이 사는 지역은요, 바닷가의 땅의 영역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축복대로 그 넓은 지역에 거주하면서 번성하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이어지는 팔 절부터 십이 절에 나타나는 이 함의 자손들이 쭉 기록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 족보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 부분이 드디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누구입니까? 니므롯이라는 사람을 성경은 집중해서 어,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팔 절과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시작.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아멘. 네, 이 니므롯은요, 이 용사, 하나님 앞에서 첫 용사, 바로 이 용사라는 것은요, 힘이 있고 용감하고 정복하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또 그렇게 힘있게 정복하려면 정복하는 대상이 있어요. 그래서 대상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은 대적자입니다. 이 니므롯이 얼마나 용맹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표현된 이 나라들의 이름을 볼 때 이 바벨이라는 지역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고 또 아주 큰 성읍을 쌓았다라는 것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성을 건축하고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의 용맹함을, 용맹함을 앞세워서 자신의 성을 쌓아갔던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용감하고 힘이 있고 번성하였을지 몰라도 그 방향과 대상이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을 부정적인 의미가 이 족보의 이야기 속에서 집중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노아의 후손으로 기록된 족보 가운데 있지만 헛된 일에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성을 쌓아가고 자신이 싸우고 있는 대상이 하나님이 되는 전형적인 가인의 후손의 모습을 닮은 듯한 모습이 여기 족보 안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요, 이 가나안 족속들과 그들의 경계가 함께 또 자세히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이 가나안 이 족속의 이 사람들은요, 나중에 그들의 형제 종이 될 것이라는 그 말씀대로 이 나중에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될 것을 앞서서 지금, 어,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죠. 그래서 나중에, 어, 정복했던 땅들의 이름과 족속의 이름들이 여기서 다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부터, 어, 이십육 절까지 내용이 셈의 족보입니다. 중요한 것이 나중에 나타난다는 것은 성경 안에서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많은 이름들이 나타나지만 그 중에서도 또 앞서 말했던 니므롯과 같이 집중해서 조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에벨이라는 사람입니다. 에벨. 이 에벨은요, 이 히브리라는 말과 이제 어근이 이제 같아요. 그래서 건너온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강을 건너서, 어, 약속의 땅에 들어온 것처럼 이 에벨은 아브라함의 계보에 직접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에벨이 속한 이 셈의 족보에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무렇게나 쭉 이어진 이름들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이 인간의 죄악과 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 보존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무지 사람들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대적하는 문제들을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루어 가시는지 그 약속도 함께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 철저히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것이죠. 다시 족보로 돌아와서 이 에벨이 중요했던 에벨의 두 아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벨렉과 이 욕단이 나타나는데요. 이 벨렉의 때, 벨렉의 이름 자체가 세상이 나뉘었다라는 표현, 이것은요, 그, 그때 당시에 어떤 자연현상이 일어나서 이 땅이 갈라진 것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대규모 이동하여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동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보다 바로 이 무렵이 바벨탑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 장의 족보는요, 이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도 나뉘어지고 또 여러 지역으로 흩어진 것을 반영하고 또 그것의 증거로 또 그 사건을 담아서 부모가 자녀에게 이런 이름을 지어준 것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벨렉과 욕단, 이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서 보존하시고 번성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대적했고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성을 쌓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와 하나님의 진노가 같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짧은 이 사람들의 이름들 속에서 우리는 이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 장의 말씀을 통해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번성하고 확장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축복이 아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이 아니라 가인의 길을 여전히 걸어가고 있고 번성하고 축복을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길의 끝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창세기 십 장을 통하여서 그 전과 후의 사건을 비교해 보므로 우리는 이것을 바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음 가족 여러분, 저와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예음교회와 예음교회에 속한 모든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길에 순종하며 느리더라도 좁더라도 그 길을 걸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세상의 번영과 성공과 그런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그런 축복받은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 생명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길 가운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며 그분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이름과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드러내겠습니까? 세상의 인정과 세상에서 받은 축복을 남겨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갔던 인생, 우리 주님이 주인이 되셔서 다스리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 대대의 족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오늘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번성하고 또 세상에서 용감하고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그러나 하나님과 대적하는 길보다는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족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붙잡으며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가인의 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남은 인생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예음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